나의 거리도 중요할 테고 나와 지금 대화를 하고 있는 저 상대방의 거리도 중요할 텐데 어떻게 해야지 그 거리를 알 수 있습니까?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대화할 때 그런 방법을 써요. 사람들이 이 주제가 어떤 사람한테는 괜찮은 주제인데 어떤 사람은 상당히 민감할 때가 있잖아요. 뭐 정치나 뭐 종교나 이런 건 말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약간 상대방의 거리를 찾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건데, 상대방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상대방이 이렇게 허가증을 내줄 때가 있어요. 커피 얘기 같은 거는 이게 종교도 아니고 정치도 아니니까 누구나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 커피 얘기를 하다 보면 상대방이 이제 허가증을 줘요. 예를 들어서 아유 우리 남편은 커피를 맨날 먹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남편은 이게 가도 되는 길이야. 이 사람이 얘기를 꺼냈기 때문에.
아, 네.
저 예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눈치 없이 상대방한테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고 결혼하셨겠죠? 막 이러면서 얘기를 시작했는데 상대방 사실은 그 얘기 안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맞아요.
자녀 얘기를 하고 시작을 하는데 자녀 얘기 안 하고 싶을 때도 있고, 근데 그분이 아, 우리 애는 요즘에 아침마다 일어나가지고 커피를 마시는데 이렇게 되면은 아 이분이 통행권을 주셨으니 자녀 얘기 가도 되겠구나 이런 느낌으로 거리를 좀 잡을 수 있죠.
요거를 허가증이라고 표현하시는군요.
그렇죠. 통행 허가증.
아, 굉장히 괜찮은 표현인데요.
저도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 길 가다가 저는 이제 스쿠터를 조그만 걸 하나 타고 다니는데 분명히 멀쩡한 길이라고 생각했는데 싹 미끄러진 적이 있어요.
예. 어, 아,
블랙아이스. 그래서 아 이게 멀쩡해 보인다고 그냥 가도 안 되는 일이고, 항상 보면서 간다고 해도 놓칠 때가 있는 건데, 사람 사이에서도 안전을 신경 쓰면서 가야 되겠다 싶고요. 반대로 상대방도 저한테 그걸 놓칠 때가 있더라고요. 제가 정말 얘기 안 하고 싶은 아픔이 있는 부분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럴 때는 살짝 상대방한테도 이 길이 지금 돌아가 주셔야 되는 길입니다 하고 좀 안내를 해야 될 때가 있더라고요.